자, 이제 십오 페이지입니다. 교과서 십오 페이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따라오고 있죠? 안 보인다고 딴짓 하거나 집중 안 하면 안 됩니다. 집중하시고, 자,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. 지금 하는 파트가 어, 조금 뭐 빨리 진행될 수도 있는데 쉬운 부분은 빨리 넘어가고 조금 생각해야 될 부분은 천천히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. 포기하지 마시고. 자, 예제 일 번입니다. 자, 이제 수렴 발산. 우리 지난 시간까지, 수, 지난 장까지 수렴 발산. 수렴은 어떤 값에 가까워지는 거, 발산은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나 진동하는 거, 이 세 가지가 발산이다. 기억하시죠? 자, 조사하래요. 일 번. n제곱분의 마이너스 일의 n제곱입니다. n 대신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해서 점을 찍어 보니까, 자, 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굳이 그림을 안 그리더라도 여러분 이 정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분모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? 일, 이, 삼, 사 무한대 점점 커지고 있죠? n에 일, 이, 삼, 사 대입하면 제곱해도 무한대 아니겠, 아니겠습니까? 분모는 점점 커지고 있는데 분자는 어떻게 되니? 마이너스 일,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, 이 넣으면 일, 마이너스 일 어떻게 되고 있어요? 진동하고 있지. 분자는 일정한 일, 마이너스 일만 가는데 분모는 점점 커지고 있어요. 쌤하고 작년에 함수의 극한 한 학생들은 자, 기억을 되살리세요. 분모는 점점 커지는데 분자가 어떤 상수값에 상수값으로 일정하다 라고 하면 분모가 점점 커지니까 전체는 어떻습니까? 점점 작아지겠지. 점점 작아지는 건 뭐다? 영, 무한소, 점점 작아지고 있다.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분모가 점점 작아지고 있는데 분자는 상수, 일정한 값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? 예를 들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영 점 일분의 삼, 영 점 영일분의 삼 이렇게 영 점 영영일분의 삼, 분모는 점점 작아지는데 분모, 분자는 일정하다. 얘는 십분의 일분의 삼이니까 삼십 아닐까요? 삼십이잖아. 얘는요 삼백이죠. 얘는 삼천이지. 점점 어떻게 되고 있니? 발산하고 있죠. 이렇게. 어? 여기서 할 수 있는 거, 무한대와 무한소는 무슨 관계다? 역수관계다. 이렇게 한 개를 기억해 놓는 것도 좋습니다. 무한대와 무한소는 역수관계다.
따라서 얘는 뭐다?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에 수렴한다. 굳이 그림을 안 그리더라도 알 수 있다, 이 말입니다. 자, 첫 번째였고, 두 번째. 자, 이거 우리가 또 삼각함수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, 자, 요거 삼각 B, 아이고, 자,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, 탄젠트 세타. 우리 자, 나중에 미분 배울 때도 또 알아야 되는 내용이니까 지금 외우고 가셔야 됩니다. 자, 세타 값 삼십 도, 육분의 파이 기억하시죠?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, 육십 도 삼분의 파이, 이렇게 특수각 비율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. 육십 도, 얘는 사십오 도. 자, 해봅시다. 다 같이. 사인 육십 도는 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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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주세요. 몇 도? 삼십 도죠. 육분의 파이는 삼십 도. 자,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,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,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, 코사인 거꾸로 이분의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이, 이분의 일, 탄젠트 삼십 도 루트 삼분의 일, 사십오 도 일, 육십 도 루트 삼. 반드시 이 정도는 알아두셔야지 다음에 또 쓰입니다. 꼭 알아두세요. 적어놓고. 자, 그 다음에 문제 한번 볼게요. 이제 어, 사인 이분의 n파이입니다. 이분의 n파이. 일 대입하시면 사인 이분의 파이, 이 대입하시면 사인 파이, 삼 대입하시면 사인 이분의 삼 파이, 사인 이 파이 이렇게 나가는 수열입니다. 어? 자, 사인 이분의 파이, 사인 구십 도 얼마입니까? 얘들아, 사인 그래프 기억나니? 사인 그래프 최대 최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기억납니까? 구십 도 백팔십 도 파이, 이백칠십 도 이분의 삼 파이, 삼백이십 도 이 파이. 기억나니? 자, 따라서 사인 이분의 파이 얼마? 일. 사인 파이는 영. 이분의 삼 파이는 마이너스 일. 이 파이는 영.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고 있니? 일, 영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영, 마이너스 일, 영. 어떻게 돼? 진동하고 있네. 그래서 뭐다? 진동 발산이다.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특수강 내용 지금은 뭐 쓸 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꼭 쓰이니까 나온 김에 같이 한번 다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다음 수열의 수렴 발산 조사하고 수렴하면 극한값을 구하세요. 자, n이 일 번입니다. 바로 해볼게요. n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. 전체 값도 뭐 한다? 전체 값도 점점 커지고 있네. 자, 이 번 볼게요. n분의 일 빼기 삼분의 n입니다. 일 빼기 삼 엔, n분의 일 빼기 삼 엔. 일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삼 대입하면, 자, 이런 식으로 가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? 어, 자, 수렴 발산 조사할 때 나중에 되면 이 값도 바로 알 수 있는데 지금은 우리가 바로 계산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점을 찍어 보셔야 됩니다. 첫 장 얼마? 첫 장에 마이너스 이, 맞죠? 첫 장 마이너스 이 점 찍었습니다. 둘 장은요, 이 대입했어. 그러면 이분의 얼마? 이분의 마이너스 오죠? 맞지? 마이너스 이 점 오다, 그지? 아, 마이너스 이 점 오 더 밑에 있겠죠? 여기 마이너스 삼이 있을 것이고, 마이너스 삼의 반틈, 마이너스 이 점 오. 그럼 얘는요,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팔이가, 어, 마이너스, 어, 삼, 삼, 구니까, 어, 삼분의 팔이다, 그지? 미안. 자, 마이너스 삼분의 팔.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삼은 안 되지, 그지? 마이너스 삼 안 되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좀 작은 거. 어, 이런 식으로 점을 찍다 보면 얘는 어딜 향해서 간다? 얘는 y는 삼이라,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 직선을 향해서 가네. 따라서 얘는 어디에 수렴한다? 마이너스 삼에 가까워진다. 이렇게 점을 찍어서, 아, 점을 찍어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삼 번.
자, 금방 했습니다. 앞에서 했듯이 자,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n제곱 요것만 놓고 본다면 얘는 어디로 가니? 첫째 항 마이너스 삼분의 일, 둘째 항 구분의 일, 셋째 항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. 어? 점점 어떻게 돼? 영을 향해서 가죠. 진동이지만 영을 향해서 갑니다. 그럼 얘가 영을 향해서 가면 앞에 있는 이는 더해주면 되겠지. 따라서 이에 수렴한다. 자, 사 번 볼게요. 사 번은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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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하겠습니다. 자, 코사인도 마찬가지. 코사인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사인 위에 있는 사인 그래프와 코사인 그래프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 해서 코사인은 이렇게 이렇게. 자, 그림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숙달되면 좀 잘할 것 같은데 지금은 숙달이 안 되니까 어, 그림까지 잘 안 그려지는데 이해해 주세요. 여기가 이분의 파이, 파이, 이분의 삼 파이, 이 파이입니다. 코사인, 자, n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코사인 파이, 이 대입하면 코사인 이 파이, 삼 대입하면 코사인 삼 파이. 자, 점점점. 코사인 파이 얼마입니까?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, 코사인 이 파이 일, 삼 파이 마이너스 일. 점점 뭐한다? 진동이네요. 따라서 진동 발산이겠다. 그지? 자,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.